짠.
아, 너무 웃겨. 이 사이에 있으면.
야야야야.
나는 이게 더 안 쓰지 않을까?
그 저거 엄청 약한 거야.
하이볼도 안. 하이볼.
桜ヶ丘。
桜ヶ丘っす。
おー、細見の。
岩崎中の近く。
うん。
아니 아니 언니가 아니야.
うん。
어떻게 주문하지?
あの、ハサワ、ハサワになるのか。研究。
매실주를 그 얼음에 넣어 먹을래 아니면 그 탄산을 넣어 먹을래?
얼음. 근데 매실 나의 휴대폰을 주지 않겠니?
어?
나의 휴대폰을 주지 않겠니?
아, 맞아.
いやいや、もう、もうじゅうねん以上
아, ちょっと틀어졌어.
研究をしてる。
나 먹어볼게.
いわゆるその解かれていない難問とか。
어, 그거 같아. 제사상.
그거 법주?
어, 법주 같아.
법주 개 좋아.
여기
우리 거 가져갈게.
아.
어, 맛있는 냄새 난다.
삼겹살 냄새나.
갑자기 저거 하나 이제.
셀룰로스 스펀지.
음.
봐봐, 지구에 상냥하대. 한번 써볼까?
어, 좀 잘 딸길 것 같아.
야, 이게 밥그릇 이 정도지.
그래?
응.
나도 오니기리 먹어.
그래, 다 오니기를 먹자.
아, 내가 햄버거 먹어볼까? 몰라. 아무것도 안 할래.
어허.
뭐라고 만들어줬지? 햇빛은 안 들어올 거고.
이거 네 명분이고 소금이랑 덜어가서 소금이랑 오일 뿌려서 먹으래.
자, 고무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고무줄.
음.
역시 밥을 먹어야 돼.
이제 안 먹었어, 짜증나.
음, 맛있겠네.
어,
찍혔다. 보자.
좋겠다. 푸딩 안 좋아해서.
고민이 없는 거야?
어.
아니야, 찍었어. 줘야겠다. 축구가 좋다. 근데 저기 있는 사람이 우리 보면 어떡해?
귀여워.
헐, 귀엽다. 우와, 크런치.
힙해.
이거 너무 귀여워.
그니까. 어, 어. 야, 니 키 진짜 커. <laughs> 난 하나도 안 나온대. 니. 아, 스미마센.
스미마센.
그리고
소금이랑 고구마랑 까망베르랑 쿠키인 거랑
또 뭐였지?
시트론 레몬 맛. 근데 고구마 진짜 달다.
야, 맛있다.
고구마 무스 맛이야.
음, 예쁘다.
응.
해놨다, 해놨다. 그래, 예뻐. 위로 올려야 돼, 이제.
매 무빙.
근데 내가 앞으로 못 가.
오.
쟤는 저거를 하고 있는 걸걸?
연습?
일부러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정찰?
올릴까?
주, 주이치, 주, 모모,
아, 아, 모모대.
응, thank you. 조금? 우롱차가 있나? 우롱차가 유명해? 우리는 보리차처럼 얘는 우롱차일까?
아니, 맞아.
이쪽은 내가 할까? 손 대이지, 대이지.
약간
거기는
여러 번 뒤집어줘야겠다. 이건 너무 직화라서.
먹고 먹고.
신엽도 있어?
신엽이랑 간이랑.
그것도 한 걸 언니 먹이려고? 아니, 아, 떼고.
이거 올려볼까?
그대로 올리는 거야?
어. 조금 이따 먹으면 될 것 같아.
피자마자 안 왔어.
울지 말고.
난 얘기를 못해.
울지 말고.
이거?
아니,
진짜 이거? 어, 좀 먹으면 될 것 같아.
히터해야 되네.
아, 저거 때문에 그런 거구나. 뭔가? 엄마.
그만, 그만.